안녕하세요, 미미양입니다. 오늘은 음식 만든 것이랑 토핑이랑 생크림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음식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과일 케이크이고요. 이것도 과일 케이크, 요거는 과일탑. 근데 여기 사람 모양이 있고요. 요거는 아이돌로 만든 이런 모양으로 했는데 살짝 안 나온, 안 나왔고, 요거 세 가지도 다 똑같이 만든, 만든 거고, 이건, 이것도 아이, 똑같이 아이돌로 만든, 아이돌로 만든 푸딩이고요. 이거는 컵케이크이고요. 이거는 카스테라. 고, 이거는 아이돌로 만든 도넛 토핑, 아, 도넛이고, 이것도 도넛인데 첨점으로 만든 거고요. 이거는 대형. 대형으로 만든 건데. 대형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안에 보시면 희한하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이거 살짝 안에가 망쳤어요. 겉은 괜찮은데. 이건 롤케이크이고, 그리고 이거는 뭐 과일 같은 거 넣어서 만든 건데요. 망했어요. 이거는 살짝 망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거 롤케이크 안에가 살짝 좀 그렇죠? 겉에는 이제 뭐 생크림 같은 거 살짝 바를 건데, 일단은 이렇게 미완성된 거를 살짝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엔 토핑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딸기 토핑. 딸기 토핑인데요. 여기 보시면 딸기 토핑인데요. 살짝 망, 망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는 살짝 잘 나왔고요. 이거는 키위 토핑인데 잘은 안 나왔어요. 이거는 햄 토핑이고, 살짝 지금 무슨 일이 있어갖고 좀 빨리 하겠습니다. 이거는 생크림 토핑이고, 이거는 바나나 토핑, 요 안에 깨 같은 거 있죠? 그 다음에 얘도 있는데, 요거는 구슬 같은 건데 이렇게 살짝 구슬 같은 거 해놨고요. 요거는 미니 딸기 토핑인데 안에 보시면 거의 다 하얀색 같아요. 근데 너무 빨간색이 살짝 연, 너무 연하게 나왔고, 이거는 대형 소세지고요.
이것도 똑같은 바나나, 바나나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생크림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초코맛 생크림이고요. 이건 거의 생크림 짤 때 거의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는 포도맛. 포도맛도 이제 다 떨어져 갔는데 제가 좀 만들었거든요. 이거는 포도맛. 이거는 바를 때 쓰는 거고요. 또 이번에도 또 바르는 거 있어요. 바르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자몽 맛이고 자몽 맛입니다. 이상으로 이제 생크림 토핑, 생크림과 토핑 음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만 안녕.